안녕하세요. 코인 연구실입니다. 오늘은 오브스 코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연구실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브스는 개발자들이 앱을 개발할 시 도움을 주는 퍼블릭 블록체인 인프라 솔루션으로 이더리움, 비에스씨 등의 layer one 체인들과 호환되는 하이브리드 블록체인입니다. 오브스 토큰은 네트워크에 예치하여 보상을 받거나 앱들이 실행되기 위한 리소스 비용을 지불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오브스는 생태계 내 검증자의 참여 수준을 높여 보안성과 탈중앙화 기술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브스는 이더리움, 비에스씨, 폴리곤, 솔라나, 아발란체 등 layer one mainnet 기반의 DeFi 프로토콜에게 이브이엠 smart contract를 확장시켜주는 인프라 환경을 제공하여 서비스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향후 오브스는 layer one mainnet들과 호환 가능한 레이어 쓰리 인프라를 구축하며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현재 오브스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오브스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